원장님 영상을 볼 때마다 정말 마음이 따뜻해집니다. 시간이 날 때마다 홀린 듯이 원장님 영상을 찾아보곤 해요. 그 이유는 짧은 영상에서도 느껴지는 원장님의 철학에 저도 모르게 위로받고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원장님께서 성형외과 의사로서 환자들에게 무엇이 중요한지를 인지시켜주고 보는 눈을 길러주시기 위해 만든 수많은 영상들을 통해 당연한 것이 당연하지 않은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 무지했던 저도 이제는 제법 보는 눈이 생겼답니다. 바로 보게 해주셔서 감사해요. 원장님의 영상들 덕분에 쓸데없는 걱정들도 덜어지고 제가 생각해야 될 게 무엇인지 바로 잡게 됩니다. 믿을 수 있는 의사가 믿고 싶은 의사가 있다는 점만으로도 제게는 행운인 것 같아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이렇게 댓글 남겨주신 분 제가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도움을 받으시는 분이 있다면 제가 방송하는 이유가 되겠고 많은 응원이 되죠. 근데 저 역시 누군가에게는 정말 막 비아냥거림의 대상이 되는 의사가 되기도 해요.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진 않지만 유튜브나 블로그 댓글에 희한한 글 써놓는 분들도 있고요. 정말 저 사람들은 무슨 생각으로 세상을 살아갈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영상은 제대로 보고서 댓글을 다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희한한 사고방식을 가진 분들도 존재를 해요. 환자도 의사도 다 아파요. 제가 볼 땐 저 역시도 아프고, 그 아픈 게 뭐냐면 나쁘다 못됐다 좋다 나쁘다라는 어떤 도덕적 판단이 아니라 모두가 아픈 거죠. 근데 그 정도가 심하게 아프면 남한테 해를 끼치는 거고, 그 정도가 미미하다면 그냥 본인 혼자 아프고 마는 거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글을 보고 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많이 아프신 분들도 있다. 의사도 또 많이 아픈 친구들도 있다. 이런 생각이 저는 들어요. 저 역시도 멀쩡하다고는 말 못해요. 많이 아파요. 너무 힘들 때 막 정신없이 지낼 때 있거든요. 제가 가끔 가다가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는 이유도 그냥 제 자신 마음 워워하고 내 머릿속에 너무 뜨거운 그 열기들을 좀 식히러 들어가는 거지, 제가 별반 그렇게 큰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요. 그냥 환자들한테 받은 스트레스가 저한테도 누적이 되기도 하고, 또는 일하면서 받는 저 자신의 스트레스도 누적이 되기도 하고, 저 개인사도 제 가정사도 이렇게 때로는 저한테 스트레스로 다가오잖아요. 그런 것들이 누적될 때 제가 이제 조금 뭐랄까 머리를 비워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 저도 그러는 것이고요. 모두가 아프죠. 모두가 아프고 힘들죠. 하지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거는 그런 부분들, 안 좋은 부분들만 너무 보면서 살면 더 사람이 힘들어지잖아요. 작은 희망 또는 의미 있는 일들, 그런 것들을 해나가면서 서로 선한 영향력을 주고받는 게 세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시간 내서 밤에 잠 못 자고 이렇게 영상 만들고 비대면 상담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조그만 작은 선한 영향력이 되어주길 바라는 마음인데, 이렇게 댓글 감사히 남겨주셔서 저도 또 선한 영향력을 받고 이렇게 응원을 받고 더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